안녕하세요. 경쓰 이천이십오 년 부일페 후기 시작합니다. 할머니. 평화로운 아침. 딴 데 본다. 깨꽁 소리. 짠, 이제 곧 출발합니다.
뭐를?
예.
한다 하더라. 어, 그, 그, 아,
미친 다. <laughs> 짐이 너무 많다. 텅텅 빈 내 부스. 맨발로 가능하게 돼 있다. 내가 보는 시야. 구색이 많이 갖춰진 첫째 날의 풍경. 이 일차 오픈. 두둥. 두둥. 저 빈약한 타이틀. 케데헌으로 시선을 집중하긴 했다만. 네. 이번 시즌의 효자 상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스 앞에서. 예, 케데헌. 어, 감사합니다. 하나 골라보셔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엽서도 잘 나가네.
너무 예쁘다.
한 장은 이천 원이고 세 장은.
짠. 아, 올리지.
라고 들었어요.
<laughs> 네, 맞아요.
맞죠?
충주에서 왔습니다.
아, 충주요?
네.
오, 수안보 자주 가세요? 지금 네 시 반 너무 지쳐간다. 자, 저녁 식사. 전복죽과 스팸 김치 볶음밥.
내다 볼 때가 됐는데.
아침 식사.
뭐 찍을 것도 없는데 뭐지.
둘째 날. 줄 겁나 많음. 와. 둘째 날입니다. 휴. 아직 사람은 거의 안 다니. 줄은 많이 섰던데 앞에 사람은 많이 없어. 하. 오늘도 살아남을 수 있겠지. 난 화이팅이야.
넣어드릴게요. 네.
이체를 사진 그러면은 제가 그려놓고
이십 분 있다가, 아, 십 분?
네, 바로 그럼 연락드릴게요. 디엠으로. 네, 다녀오세요.
네, 스티커
아니, 사진. 아, 제가 그거 오늘의 점심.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지치고 있습니다. 저 하우스베어 작가님 조심. 음. 오, 소고기국.
지금도 빠르네.
그러니까요. 오, 당면 잡채. 아, 당면 만두.
만두, 오십 년 전통 만두.
다이소. 다이소에서 준비물을 마저 사고 간다.
넌 뭐 하는 거니? 에프원 보기.
이건 뭐 스티커가
네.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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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스티커 너무, 어, 너무 그 내가 쪼개,
붙이는 거네.
팍팍 쓰세요, 제발.
책갈피는,
이런 게 얼마나 책값이 좋은데.
어, 좀 이렇게.
그냥 편하게 쓰세요.
이거는 이제 그, 그 자취 대신 그 팀들.
응.
마지막 아침 식사다.
그래, 막.
아, 너무 맛있겠다.
응? 아유, 주무셨네.
다녀올게요, 할머니.
할머니,
가만히 어떻게 그래.
다녀올게요.
예, 전화.
키키키. 오늘도 삼촌은 출근을 하신다.
이리, 아, 이리 못 살았어.
날이 좋네, 오늘도. 아침이라 좀 부었구만. 마지막 출근일. 삼촌 차를 타고 간다.
생기지. 사람들이 전부 밑에나 앞에만 보고 살거든.
오. 어.
하늘을 안 봐요.
마지막 출근일. 어, 안전운전해. 화이팅.
네.
잘 가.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아, 예, 예. 요 한 장 받으시고, 여기 스티커 칠 종 중에 하나 골라보셔요.
네. 골라봐.
그거요. 팔까요?
팔아요.
예, 예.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원해요?
몰라?
이거? 어, 네.
안 무섭나?
하시겠어요? 이걸로 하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예, 여기 하나 골라보셔요. 네, 감사합니다. 요거는 개당 이천 원인데 세 개 하시면 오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만져보셔도 돼요. 질감이 단단해서 괜찮아요. 네네. 어서오세요. 이거 세 개 그럼 포장해드릴게요.
여기, 아, 감사합니다. 요거, 여기서 하나 골라보시겠어요? 아, 참 멋지시네요.
아, 네네네, 옆에.
아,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세상
네, 맞습니다.
나폴리도 좋았고. 응. 좋았어. 밥, 밥만 나오고 있다, 밥만. 이게 관종이 되더라고, 이렇게.
This is two thousand one. But if you buy three, then I'm gonna give you five thousand.
오.
아, 감사합니다. 하나 골라가시겠어요? 되게 얼굴을 좋아하네요.
이거를 내가 가지고 있는. 맞아, 진짜 튼튼한데 매끈매끈.
아이고, 입술도 예쁘시네, 눈도 예쁘시고. 네, 살짝 그 옷만 살짝 그리고 마무리할게요. 아, 똑같아요. <laughs> 저는 작년에 처음 와가지고.
네.
어머니 여기서 한번 골라보시겠어요?
은이 주신대 이거 스티커.
하나 골라봐요, 애기.
덮이 있어가지고 안 덮어.
잘 골랐어요. 여기 명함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귀여워. 귀엽다는 소리 많이 듣지 않아? 좀 듣지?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나?
차가 엄청 막히네. 어, 너무 막힌다.